안녕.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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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가다가.
나니 나니
나니 나니 스타라라 에라라리라리라리라리로. 언니, 그 라이브 그거 할래요?
어? 어?
분할?
아, 분할. 우리, 우리 너무 가까워서 하울 날걸?
아, 그런가?
틀었어?
네, 지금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
안녕. Are you with A-Pink? Um, with
에이핑크는 에이핑크인데 part of 에이핑크지.
with part of A-Pink래요.
그치?
<laughs> With the 맞춰봐요. 누구게요?
나 누구게?
누구게?
누구 성대모사게? 눈치챘어?
촬영 언니.
얘들아. 하영아.
제 앞에 있는 멤버는
아, 매니저님, 저희 그 노래 부탁드려요.
아, 알겠습니다.
귀만 살짝.
귀, 귀, 나 귀 작단 말이야. 창피하단 말이야. 방금 이 옷, 이 옷, 이 옷 인스타도 올렸잖아.
시작하겠습니다.
틀어주세요. 하영이가 난
착착착착착. It's me. It's me.
네.
으차, it's me. 으차, it's me. 으차, it's me.
우와우.
새까맣게 가슴이 되는 가슴이
쿵쿵쿵 쿵쿵쿵.
그만.
그만.
기분이 쿨쿨쿨.
쿨쿨쿨 그만.
때로는 마치 나는 아싸 아싸 아싸
아싸. 나나. 예. 평범하다면 못 봐. 누구라고?
Who I am. 알아봐.
정말 간질간질
정말 이리 매력 가다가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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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에라라리라리라리라리로 그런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행복할래.
기쁨에 벅차오르게 맹그러져 자신 없음
Get by. 달콤한 말은
Thank you for sorry 유후.
그만.
응. 어.
자,
둘둘 서이 너희. 응. 응. 어, 그만.
응.
거리의 음악은 붕붕붕.
붕붕붕. 으짜.
<laughs> 으짜? 언니도 그거 알아요?
알지, 알지.
붐아빠 으짜?
그러니까 으짜. 놀자, 듣자, 으짜.
에로 나는 아싸. 나는 아싸.
나는 아, 너무 각도의 중요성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너만 이쁘게 나오는데?
기다려 정말 간질간질
라리라리
라리라리 그런 사람이 아님 안 될 것 같아.
행복한
맹그러져 자신 없음 개바이. 달콤한 말은
남킨 어설리.
어.
어. 웅 안 돼.
돌돌 소이노이.
가만.
어. 해봐도 너무나 힘들었지. 그만.
있나.
있나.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의미야?
나도 모르겠어.
기대고 싶어. 이건 날 모르고서 그 모습으로만 다가오려 해.
짝짝짝짝짝짝짝. 으짜 으짜 내 으짜 으짜 내
모.
으짜 으짜 나 으짜 으짜 내 으짜 으짜.
어.
돌돌 소이노이.
어. 음.
안녕.
벌써 끌라고?
아, 뭐야.
껐어?
아니요.
왜?
근데 지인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
<laughs>
아, 창피해. 아. 아, 저기, 승아 언니도 있고, 정식 오빠도 있고.
누구야?
아, 정식 오빠 이번에 보미 언니랑 키스씬 찍은 오빠인데.
아, 누구야?
팬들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을 텐데.
아니야, 우리 팬들 나한테 익숙해서 괜찮아.
그러지 말아요, 팬들. 백을 굉장히 잘해.
작- 작품일, 작품은 작품일 뿐이니까.
동엽 오빠다.
누구라고?
동엽 오빠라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예.
승아 언니다. <laughs>
Just do it. 그냥 해라. 뭐.
이거를 English. 이거 알아요?
이거 English.
<laughs> 뭐야, 더 잘 알아.
그 텐션 알아. 그 텐션 알아.
<laughs> 안 익숙하대요. 화난데.
뭔데 뭔데?
키스씬 언니, 안 익숙하대요.
아, 아, 작품은 작품이지만 화는 난다고? 화내지 말아요.
<laughs> 그치, 화나지만, 나도 화는 났지만, 텐션 존경합니다.
그래 뭐. 에휴, 화내지 말아요. 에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차, 자매, 우차, 뭐.
It's me. It's me. English, please, sorry.
English, please?
<laughs>
Okay. Let me talk. 어? 어, English. 어, 요즘 영어 하잖아요.
에, 어, 저 여기 승아 언니가 보고 있는데,
Yes. You studying English. 어?
어, sorry.
Right? Yes.
아, I see you looking at me like I got some things for you.
What?
I see you looking at me like I got some things for you.
I know. <laughs> For you.
Woo!
아. Listen. Listen.
Listen.
To the song Here in my heart.
<laughs> 보미가 돈 벌겠다는데 뭐래.
아, 너.
돈 벌려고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게 아니라 그런 작품에 대한 그런 거죠, 뭐.
<laughs> 자본주의 사회인가요? I miss you too. 아, hello.
Hello.
Good.
Hello.
Uh, it's me.
<laughs>
I'm really like Apink. Ah, me too. I'm really like Apink too.
Hello, hello. 팬송 스포해달래.
팬송 스포.
아, 근질근질하구만.
아, 가사는 기억하시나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더듬어 봐야 돼요.
아, 마음이 아프네요.
어, 아, 그거. 그거, 잠깐만.
뭐?
잠깐만. 그 중간에 완전 언니 그거 있잖아요.
너무, 너무 나, 아니, 각도 좀, 각도 좀. 선생님, 뭐, 뭐, 뭘까요?
그거 있잖아요. 아라라라라, 헤! 하!
아, 예.
나나나나나마, 후! 나나나마, 헤!
<laughs> 그게 뭐죠?
아, 이 노래예요.
아, 그, 제가, 아, 그런 노래가 있었나요?
네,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
어, 기억이 안 나는데요.
<laughs> 어, 어, 어머, 뽀머니도 또 스포했었대요.
<laughs> 자, 제가 또 이템을. 아, 맞아요.
어, 어떻게 했지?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는 부분이에요.
나나나나, 헤이! 호!
모!
하!
하! 네! 유!
하하하. 나나나나, 헤이! 라라라라.
관등성명!
<laughs>
<laughs> 관등성명!
중사 김현호.
예.
예! 댓글이 신남 신남이래.
예, 맞아요. 이번엔 그런, 그런 노래 아닐 텐데. <laughs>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스포 감사하대.
아, 이거 나중에 이렇게 나온다고.
착해라.
이게 어떤 부분인지 나오는데 나오는데.
그러니까 지금 뭔가 어디까지 이제 알고 있는지를 모르겠어가지고 무슨 말을 할지를 모르겠어.
한 이 주 좀 넘게 기다리면 나올 텐데.
아.
여튼 우리가 막 우리 너무 사랑했으며 우리 항상 함께 해보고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이런 노래였다면 이번에는 야 놀자!
예, all night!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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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night 합시다!
다 흔들어 제껴!
이런 느낌. 예?
이런 노래예요.
네, 맞습니다. 뭐라고? 온천, 아, 운전 누가 하는 거냐고?
아, 운전은 아, 여기 일 번인가요?
제가 합니다.
<laughs> 반대편 그거네요.
네, 아. 제가 합니다. 어, 제 얼굴이 많이 바뀌었네요. <laughs>
몰라보게 바뀐 얼굴.
모, 몰라보게 야윈 얼굴. <laughs> 헬쑥해진 얼굴.
뭐 노래 아무거나 적셔주세요.
아, 좋다. 아무거나. 둘, 둘, 서이. <laughs> 아니, 이 텐션, 이 텐션이냐고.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잘못 틀지 말고. 잘 틀어주세요. 아니면 하영이한테 넘겨주시면 하영이가 적당히 적셔줄 거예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
갑니까, 갑니까? 하디대.
잠깐만요. 와, 이거 조금 살짝 이거 굉장히
오디제이? 오디세이? 너무, 너무 창피해서 고개를 숙였대요, 지금. 현호의 <laughs> 주사 김현호?
이 노래를 아는 그대라면.
아이, 선생님 이 노래 모르는 팬들 많다고요, 지금.
아, 어쩔 수 없어요. 굉장히 텐션을 올리려면 이 노래도 틀어줘야 되거든요.
자, 볼륨 up! 자, 들고 흔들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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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둘, 둘, 셋, 넷! 헤! 하!
에, 이, 핑, 크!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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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핑, 크! 난, 난 팬의 마음이야, 지금. 아, 엄마한테 걸리면 안 돼요. 왜 이러세요? One, two, three, go! 오케이.
나를 떠난다면 이제 와서 나는 어떡하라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너 없이 살 수가 없어. 제발 날 돌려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아. 자꾸 잠그면 가사 못 본다고.
One, two, three, four!
아, 이거 어떻게, 하영아, 이거 비밀번호 알아?
아무도 맘에 들지 않아. It's been a long time.
이 노래.
P S one Introducing yo L E X Y.
야, 들어봐봐. 아니, 아니, 하영이, 하영.
어김없이 남자들은 나를 보네. 어이없는 남자들만 다가오네.
갑자기 이거, 이거 듣고 싶다. 예!
Keep your head down.
춤춰주세요, 선생님!
윤호차!
춤춰주세요! 야!
난 시작도 안 해봤는데 해져버렸다. 난 이유조차 못 듣고 주변 사람들 모두 하나같이 날 보고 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난 이미 나쁜 놈 죄라면 널 사랑한 게 죄라면 죄라면 진실했다는 게 죄라면 나는 keep it low 나는 keep it low 난 참아내고 내 자리를 지켜. 넌 정말 예쁘지만 넌 다른 너의 속이 난 너무 두려워. 사랑했다 하지만 난 이제 널 못했다. 왜? 날 그렇게 쉽게 떠났니? 왜? 내가 쉬워 보였던 건 왜? 내 가슴은 진짜 진짜 왜? 왜? 모두 한순간의 꿈이었다면 왜? 다른 시간이 있었다면 왜? 내가 행복하길 바랬다. 언제나 언제나 너를 가지고 충분했고 세상이 뭐래도 같은 꿈과 행복했고 지금은 널 보내게 됐지만 어차피 내 길을 갈 뿐이고 Now I'm just chillin', feel like I'm killing.
<laughs>
난 다시 돌아갈 수 없단.
아, 아. 아.
미쳤어.
아, 너무 귀여우셔.
저 너무 팬이에요.
깜짝 놀랐어, 진짜.
할아버님 너무 팬입니다, 정말.
할아버님 버전 나왔으면 좋겠다.
아, 진짜 너무 보고 싶어요. 떠떠떠떠 떠나! 퍼퍼퍼퍼 버려!
<laughs> 귀여워. 막곡이다, 이거 이제. 그지?
오케이, 맞고.
One, two, three.
내가 미쳤어, 정말 미쳤어. 미워서 버렸어.
<laughs> 귀여워.
쉽게 끝난 사랑 다시 돌아오지 않는 알면서 미쳤어, 미쳤어, 미쳐 널 못했어.
미쳤어. 미쳤어.
떠떠떠떠 떠나 퍼퍼퍼퍼 버려.
<laughs> 자, 이제 인사드리고 끄십시오. 본인 핸드폰 가져가십시오, 이제.
아, 네. 너무 고마웠고요. 다들 조심히 재밌는 하루 보내세요. 언니도 바이.
아, 안녕.
안녕. 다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요. 갑자기 멀쩡한 척 하니까 좀 이상한데. 안녕. 눈물만 흐르네. 취한 밤에 오늘 이룰 수 없어. 내가 미쳤어. 미쳤어. 미워서 버렸어. 안녕. <laughs> 이중인격.